뭐 환율과 관련해서 좀 민감한 업종이기도 합니다만 자동차 업종 관련 뉴스를 좀 체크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 부품 1,000개사가 뭐 100원을 팔아서 5원을 남겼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네네. 뭐 그 참 웃지 못할 조금 좀 안타까운 이야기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자동차 이제 뭐 더 이상 지금 이제는 뭐 박리다매 형태 아니면 대외 외생 변수의 과연 외생 변수의 변동성에 견딜 수 있을까의 여부까지도 지금 우리가 걱정을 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다라는 부분 꼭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동차 회사 1079사에 대해서 조사를 해왔죠. 100원을 팔아서 실질적으로 5원의 영업이익 남겼다. 작년 전체 매출액이 234조 원, 그 중에 영업이익이 12조 원. 그렇다면 영업이익률이 5% 미만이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바로 우리가 알 수 있고 바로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될 부분. 자동차 업종이 뭐니 뭐니 해도 환율의 영향을 가장 크게 받는 환율 민감 업종의 대표 업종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 현대차, 기아차, 현대, 모비스의 어떤 그 변화 부분, 주가의 변화 부분 생각을 해보신다라면 환율에 의해서 특히나 일본 엔화의 변동성 그리고 우리 원화의 변동성 이 부분들에 따라서 사실상 일희일비하는 주가의 흐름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 굳이 설명을 하지 않아도 다들 알고 계시리라 생각을 하는데요. 문제는 이런 부분이겠죠. 환율에 민감하다. 근데 최근 들어서 환율의 변동성이 하루에 1%씩 나타나고 있다라는 부분. 그렇게 생각을 해본다면 만약에 원화가 추가적으로 좀 급격한 절상이 나타나게 된다라면 이런 이들 지금 영업이익률 5% 이내에 들어가 있는 회사들 사실상 적자 전환도 나타날 가능성, 개연성이 상당 부분 클 것이다 라는 부분, 이 부분 생각하시면서 환율 민감도가 나름 조금은 좀 적은 그런 기업들, 그런 종목들, 그런 업종에 대한 관심을 가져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고요. 최근 들어서 음식료 업종에 대한 관심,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 음식료 업종이 특히나 실적 부진으로 인한 시장에서의 다소간의 좀 소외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게 됐었는데요. 그 가장 큰 배경, 가장 큰 원인, 원화의 절상에 있다라고 보셔도 무관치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화가 절상이 되게 된다면 소비자 물가가 상당 부분 하락을 하게 되고 수입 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서 그렇게 되면서 결국 원재료가가 하락을 하게 될 텐데 원재료가 하락만큼 오히려 시장 내에서는 그 부분에 대한 이익을 향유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오히려 음식료 업종 같은 경우는 원화 절하가 나타날 때 오히려 가격 인상에 대한 빌미를 만들어내면서 가격 인상폭을 그들의 이익으로 추구해가는 그런 상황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 작년 농심도 그렇고요, 오리온도 그렇고 매출액의 변화는 그다지 전년 대비해서 그다지 전분기 대비해서도 그렇고요, 그다지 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익의 변화 부분이 크게 나타났었다라는 것. 이익의 변화 부분이 나타났었던 가장 큰 배경, 뭐니 뭐니 해도 원자재를 수입하면서 발생하는 환율에 의한 영향이 클 수밖에 없었다라는 점, 이 부분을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